위원장님, 국방부가 군 내부의 인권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네. 군대 내 인권 보호를 군 스스로 어떤 자정적 노력에 의해서 해결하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실은 해결되지 못한 채로 너무나 오랜 세월이 흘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어 그냥 거기에 다만 맡겨두어 가지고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원장님 네. 생각에도 지금 군 인권 내, 군 내의 인권 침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고 자정 능력이 없음을 지난번 민관군 합동위원회에서도 보여줬고, 그래서 군 인권 보호관 설치가 필요하다고 지금 계속 주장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인권위 권한으로도 충분히 조사나 피해 구조, 구제도 가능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지, 지금 인권위의 경우에는 오히려 권고 이행 여부조차 지금 제대로 점검하지 않았다는 또 비판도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 인권보호관을 강력하게 이렇게 설치하시려고 하는 이유를 한 번 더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저희들이 저 그냥 개념적으로는 군대 내의 인권 상황도 당연히 저희들이 문제가 있으면 가서 개입을 하고 조사하고 뭐 그럴 권한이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 권한도 이제 권고적인 것밖에 안 되고요. 그거보다 현실적으로는 그 어떤 특별한 필요가 있을 때 저희들이 신속하게 부대 내에 출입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어떤 그 거기서 지금 수사 진행되고 있는 자료들에 대해서 그 자료 접근을 할 수 있다거나 이런 것이 보장이 돼야 저희들 권한 행사가 가능한데 실은 그것이 현실적인 장벽으로 인해서 제대로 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할 수 있도록 법제화가 됐으면 하는 것이 저희들 오랜 희망입니다.
네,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군 인권보호관 설치를 하되 군 인권보호관이 제대로 기능하기 위한 역할과 권한이 주어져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상임위원도 추가돼야 되고 또 그, 그거에 걸맞는 조직인 민인권본부도 설치를 해야 되고, 그리고 마, 말씀하신 것처럼 불시 방문 조사권도 있어야 되고, 수사와 재판 관련 자료 요구권도 필요하고, 사망사건 시 통보하고 수사 입회권 등의 권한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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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지금 군인권보호관 요청과 관련해서는 십구 대 이십 대 국회에서도 계속 발의되었지만 여전히 제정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그러는 동안에 군에서 인권침해 사망사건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군 개혁에 대한 국민적 요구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위원장님과 양당 간사님들께서 군인권보호관 설치를 논의할 수 있도록 조속한 시일 내에 법안 소위를 좀 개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인권위 또한 입법을 위한 준비를 좀 철저히 해서 이번 회기 내에 법안 처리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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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알겠습니다. 저 국회에서 하여튼 처리를 해주시면 설령 일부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어, 저희들이 그걸 잘 노력으로 채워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결실을 맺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위원장님 미흡하지 않게 법안 단계에서부터 철저히 준비해서 잘 진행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